다들 한번이라도 뒷담 당해본 적 있지? 뒷담을 가볍게 무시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나같은 경우는 들을 때마다 심장이 벌렁벌렁, 눈물이 좔좔. 그때마다 사람들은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너를 좋아할 수는 없어 라고 위로하지만 그걸 내가 몰라서 우는 게 아니잖아? 그래서 나같이 멘탈 약한 여러분들을 위해 핵심만만의 꿀팁을 알려줄게. 핵심만. 만약 어떤 친구가 땡땡이가 너 욕하고 다니던데? 라고 말하면 괜찮아, 나도 걔 욕해 라고 말해. 그리고 그걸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. 자, 막말로 여기서 뒷담화 안 해본 사람 있어? 학교쌤 욕이라든지 직장 상사라든지 다들 소소하게라도 한 번씩은 하잖아.
그래서 뒷담 하라는 거임?
물론 뒷담이 좋은 건 아니야. 하지만 좋은 역할도 분명히 있어. 실제 책 사피엔스를 보면 신체적으로 가장 나약한 인간이 지구의 주인이 될 수 있었던 건 인간만의 끈끈함과 협동심 덕분이고, 이 끈끈함과 협동심을 만드는데 뒷담화가 아주 큰 역할을 했다고 해. 생각해보면 나도 빡친 포인트가 비슷한 친구들이랑 더 빨리 친해졌던 것 같거든. 그러니까 뒷담을 인간이 살기 위한 본능이라고 생각하면 꽤 단순해져. 또 가서 굳이 따지지 않는 이유도 공식적으로 적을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이야. 그냥 서서히 여러분이 거리를 두기만 하면 돼. 그럼 그때부턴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. 물론 없는 얘기를 지어내는 등 나에게 피해를 준다면 그럼 아작을 내야 돼. 이때까지는 핵심만만의 대처 방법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하는지 댓글 남겨줘. 얘들아, 우리 모두 본인에게 가장 다정한 사람이 되장.